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30장 1절에서 24절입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밀 거둘 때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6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네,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오늘 본문 이전에 이 라헬의 언니 레아는 아들을 넷 낳습니다. 그녀의 언니 레아가 아들 넷을 낳는 동안 얼마나 배가 아팠겠습니까? 그러니 자신이 죽겠다고 야곱에게 투정을 부리는 것이죠. 얼마나 그 마음이 뒤집히겠습니까? 자신은 야곱에게 사랑을 받는다고 하지만 자식이 없으니 죽을 맛이었던 것이죠. 어떻게 야곱은 레아와 라헬 두 자매 사이에서 끼게 된 것입니까? 사실 이 레아와 라헬은 자매임에도 불구하고 한 남자의 부인들입니다. 정실과 후실의 사이가 아니라 둘 다 정부인으로서 야곱과 함께 사는 것이죠. 어찌 이런 현실이 벌어졌단 말인가요? 이것은 이들의 아버지 라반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야곱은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품삯 없이 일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축복을 거짓으로 받아냅니다. 그러면서 야곱은 그의 형 에서의 분노에 살기를 느낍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삼촌의 집으로 도망쳐라 라고 해서 도망을 치게 되죠. 하나님께서 베푸신 축복의 시작이 야곱에게 있어서는 무엇이었습니까? 도망이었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것이죠. 이 땅에서 누리는 유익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단정 짓기에는 부족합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유익을 축복이라고 말한다면 야곱에게 약속하신 복은 다 거짓이었죠. 적어도 그의 인생에서 축복받은 이후에 벌어진 사건을 본다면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베델, 하나님의 집이었죠. 그가 도망치는 발걸음이 결코 헛된 발걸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리십니다. 그리고 그를 순조롭게 라반의 집으로 인도하셨죠. 문제는 이 라반의 거짓 때문입니다. 야곱은 라반의 둘째 딸 라헬을 마음에 두고서 7년을 며칠같이 지내며 머슴처럼 살았습니다. 품삯이 없더라도 라헬과 결혼을 한다는 생각에 7년을 버텼던 것이죠. 야, 내가 이제 라헬과 결혼하는구나. 7년이 지난 후 라헬을 대신하여 언니 레아를 야곱의 침상으로 들여보냅니다. 그 지역의 풍습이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지 않는 것이라며 발뺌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라헬까지 주겠다며 7년의 종살이를 더 요구한 것입니다. 야곱은요, 이 외삼촌의 사위이자 머슴으로 그곳에서 생활을 합니다. 외삼촌의 집에서 일하는 모든 품삯은 아내를 얻는 대가로 값을 치르는 것으로 한 것입니다. 그렇게 야곱은 본의 아니게 아내를 2명이나 얻게 된 것입니다. 이들은 모두 정부인으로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한 남자를 사이에 두고 두 자매는 전쟁을 벌입니다. 그것은 사랑 전쟁입니다. 자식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주어지는 것이라 여겨졌죠. 하나님께서 베푸신 선물이 곧 자녀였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생각하셨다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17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자, 그리고 22절에서는요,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라고 기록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 때문에 자녀를 낳습니다.
딸을 포함하여 무려 12명의 자식을 얻죠. 오늘 본문에서 그 마지막은 요셉입니다. 11명의 아들을 낳기까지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29장 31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태문을 여셔서 레아에게 아들 넷을 낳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시작이 라헬이 시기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러자 라헬은 여종 빌하를 통해서 아들 둘을 낳습니다. 그리고 라헬은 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자, 잘 생각해 보시면요, 그녀의 여종이 낳은 아들이지 자신이 낳은 아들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자신에게 아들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즉, 시녀는 자신의 소유로 생각했을 따름입니다. 그렇게 경쟁적으로 레아도 자신의 시녀 실바를 야곱에게 들여보내고 결국 여성 넷을 통해서 자녀가 번성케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질문이 있습니다. 단순히 이것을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자녀를 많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만 말할 수 있단 말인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오늘날의 잣대로만 따진다면 이들은 불의한 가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부 다처제, 또 자매 사이에서 근친상간으로 평가해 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녀들을 생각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의 속임수로 인해서 이루어진 가정, 자기가 의도하지 않은 자녀들을 얻은 것이에요. 그리고 자녀들 사이에서는요, 끊임없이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태어난 자녀들, 이들은요, 서로 간에 보이지 않는 경쟁으로 내몰린 것입니다. 네, 무한 경쟁이 그 사이에 벌어진 것이에요. 그런데 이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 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약한 사람들을 돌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은요, 빈털터리로 왔습니다. 이제 어엿한 가정을 이루었는데 아들이 11명에 이릅니다. 이만한 부자가 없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자녀가 노년까지 없었고 이삭도 자식이 둘밖에 없었는데 11명의 아들을 가지게 되었다. 그 당시의 아들은요, 재산 목록 1호였습니다. 야곱에게 11명의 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처음 태문을 여신 것은 누구였습니까? 레아였습니다. 하나님 왜 레아에게 태문을 여셨습니까? 그녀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자녀에게 자녀를 넷이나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은요, 약한 사람들을 돌보시는 가운데 흘러갑니다. 그 과정에서 당시에 통용되던 어떤 질서를 억지로 흩으시지 않습니다. 그대로 존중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그 가정을 깨뜨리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 통용하던 어떤 제도였어요. 그 당시에 주를 이루었던 사람들이 살아가는 문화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존중하시는 거죠. 그 가운데 바꾸어야 하는 부분은 분명히 바꾸어 가십니다. 하지만 그 시기와 때를 기다려 주시죠. 그러니까 그 당시의 어떤 문화, 그 당시의 제도를 오늘날에 그대로 가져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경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제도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문화를 가지고 그 당시의 문화를 평가하는 것도 올바르지 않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가운데 야곱은 한 푼도 받지 못하는 품꾼으로서 자식 12를 보는 대가족을 이룹니다. 이 가정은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토대를 형성합니다. 물론 그 속에는 자매들 간의 시기와 질투가 뒤엉켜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개의치 않으십니다. 오히려 약한 자를 돌보시는 은혜를 발휘하시고 가정을 세워가시죠.
오늘 우리 자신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 안에 우리 스스로를 괴롭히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우리를 늘 괴롭힐 때마다 마음이 무겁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세워 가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우리가 부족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신다는 거예요. 오늘 야곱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매들 사이에 벌어진 질투와 시기와 그 인간적인 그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가정이 세워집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그 연약함을 돌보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에도, 우리의 인간적인 연약함에도 우리를 돌보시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는 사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실 때 그 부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간다라는 것이에요. 그 과정 속에서는 오늘 그 야곱의 가정 안에 분명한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 시기와 질투로 말미암아 그 가정이 복잡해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놀랍게 세워져 간다는 것이죠. 그 안에 놀라운 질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연약한 사람을 돌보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나아갈 때 오늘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간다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붙잡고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내가 감당한 일들을 감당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인간적인 연약함에도 우리를 돌보시며 세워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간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야곱 가정은 여전히 연약했습니다. 그 가정은 사람들의 질투와 시기와 그 연약함이 그 가정을 괴롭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세워져 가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 때문에 머뭇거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일하시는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오늘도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